우리나라 부동산 재력가 TOP3의 사례를 통해 30대 부동산 투자의 길잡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배우 전지현은 서울에만 4채의 부동산을 보유하며 1,000억 원 이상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위해 주요 지역의 부동산을 장기 임대하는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배우 권상우는 분당, 청담동, 성수동 등 다양한 지역에 700억 원 이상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시장 동향을 면밀히 분석하여 전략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배우 비와 김태희 부부는 국내외 부동산을 총 814억 원 상당 보유하고 있으며 자산 가치는 1,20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들은 국내외 다양한 지역의 부동산을 매입하고 시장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의 부동산 재력가들은 부동산 투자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전략적인 접근을 통해 성공적인 자산 형성을 이루었습니다. 이들의 사례는 30대 젊은 층에게 부동산 투자의 기회와 가능성을 보여주는 좋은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